네, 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김진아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집은요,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 네, 왕복 4차선 대로변에 되어 있어서 이용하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영구 조망권도 확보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은요, 영상 보시고 투룸 문의가 많았어요. 그래서 네, 요즘에는 1인 가구도 많고요. 자녀분들 분가시키고 두 분이서 거주하실 투룸을 많이 찾으셨는데요. 그래서 나와봤습니다. 네, 어떤 투룸을 소개해드리면 좋을까 여러 군데를 이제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여기 현장은요, 인천에서 정말 이렇게 잘 나온 투룸은 없을 겁니다. 3룸 구조 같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투룸 치고는 주방하고 거실이 정말 넓습니다. 여기 현장은요, 이제 한계동 13층 건물이고요. 총 38세대 규모로 주거용 오피스텔하고 주택 등기로 나눠진 건물입니다. 4층부터 9층까지는 오피스텔 등기고요. 10층부터 13층까지는 주택 등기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는 투룸도 정말 잘 나왔지만 3룸하고 테라스 구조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투룸 먼저 안내드리고 다음 영상에는 3룸하고 테라스 영상 안내해드릴게요. 그럼 투룸부터 집 내부 영상 자세히 안내드리고 주차 공간까지 함께 가보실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현관 전실부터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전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미끄럼 방지 시공되어 있고요. 자, 우측에 보이시면 키 큰 장 3칸으로 신발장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이제 자주 쓰는 물건들 보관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벽면도 깔끔하게 그레이 톤으로 맞춰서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 보시면 투룸치고는 정말 넓은 전실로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중문 보시면 이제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르릉. 네, 우리 집 거실하고 주방은 포세린 타일로 바닥 시공되어 있고요. 그래서 관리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방들은 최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집안에 들어오시면 주방하고 거실하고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7층에 올라와 있고요. 여기는 햇살 보이시죠? 채광. 지금 이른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채광 끝내줍니다. 여기는 지금 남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왕복 4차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앞에도 view 보시면 정말 막힘없이 잘 되어 있고, 창문도 이제 큰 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잘 들어오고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천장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무료 시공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소파 놓을 수 있는 자리 보시면 공간 꽤 넓어요. 여기 투룸 맞나요? 투룸 맞죠? 투룸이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 보셨을까요? 정말 3룸 구조처럼 인천에서 이제 후분양하는 신축 빌라 치고는 정말 잘 나온 투룸 현장인 것 같아요. 자, 소파 자리도 넉넉하게 4, 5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반대편 TV 놓을 수 있는 아트월 자리도 대형 이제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관리하시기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콘센트 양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TV 자리 선택해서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공간도 넉넉해서 대형 TV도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요즘에 라인 조명 시공비 비싸서 별로 없거든요. 정말 이쁘게 쫙 끝까지 깔아주셨네요. 우리 집 주방입니다. 네, 투룸의 주방이 이렇게 잘 나온 주방이 있을까요? 정말 놀라운데요. 네, 보시면 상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센스 있게 이제 조리대 위에는 블랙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각 싱크볼 정말 넓고 깊게 잘 나와 있고요. 가스 3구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파세코 같은 제품으로 후드까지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기 레인지 사용하실 분들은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까지도 센스 있게 단차 시공해 주셨어요. 그래서 일반 의자 놓고 편하게 앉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 다 하부장 공간 나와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자, 곳곳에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3칸 나와 있고요. 그 옆으로 키 큰 장 하나 되어 있는데요. 여기다가 소지라든지 전자레인지 놓고 사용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자, 이게 투룸의 주방입니다. 정말 역대급 투룸의 넓은 구조 같아요. 자, 투룸 요청하셨던 구독자님 보시고 계시죠? 자, 빠르게 연락주세요.
자, 우리 집 안방입니다. 거실 뒤편으로 안방 되어 있고요. 투룸치고도 안방 정말 쓰리룸 안방처럼 사이즈 잘 나왔어요. 보시면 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환기랑 채광 잘 들어오고요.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전열 교환기까지 무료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큰 사이즈 침대 충분히 놓으시고도 붙박이장, 이제 화장대까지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는 안방입니다. 자, 안방 이렇게 보셨고요. 맞은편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발코니가 되어 있어요. 바닥도 이제 방들은 최고급 강마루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안방은 투룸치고는 넓은 공간이었는데 이거는 무난한 사이즈의 작은 방입니다. 자, 발코니 되어 있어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고, 서재나 뭐 컴퓨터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자녀방으로 사용하실 때는 3종 가구는 이제 들어가지만 조금 아이디어 가구 같은 걸로 배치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발코니 들어가 보시면요. 창문 이제 환기창 되어 있고요. 창문 안쪽으로 이제 보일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공간 넉넉해서 이제 보기 싫은 짐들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실 것 같고, 수도가 두 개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다가 놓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집 욕실 보러 가겠습니다. 네, 우리 집 욕실인데요. 공간 괜찮아요. 정말 잘 나왔어요. 3룸의 메인 욕실처럼 구성도 좋네요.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설치되어 있고, 코너 선반, 그 다음에 샤워 선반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공간 보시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세요. 거울로 된 선반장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까지 시공되어 있네요. 세면대 변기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우리 집 내부 이제 안내 드렸는데요. 투룸 치고는 정말 쓰리룸 구조같이 잘 나온 집입니다. 자, 아래 내려가서 주차 공간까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안내 드리려고 내려와 있고요. 보시는 거는 이제 차 리프트라고 반자주식 주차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하 1층하고 지상 2층, 3층은 이제 차량을 타고 차 리프트로 가서 이제 내리시면 이런 공간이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쪽 공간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되시는 반자주식 주차 공간이고요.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서 눈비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 장애인 차량 공간도 되어 있고, 제가 지상 3층으로도 가봤는데요. 전기차 충전소도 되어 있고 넓게 배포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1층은 필로티, 지하 층, 지상 2층, 3층은 반자주식 이렇게 카리프트형으로 되어 있는 주차 공간입니다.
요즘에 1인 가구나 이제 막 시작하는 신혼부부들, 그 다음에 자녀분들 분가시키고 두 분이서 거주하시기 부모님들 살기 좋은 집인 것 같고요. 투룸 많이 문의 주셨는데요. 정말 어렵게 찾아냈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계시죠? 이 영상 보시고 투룸 찾으셨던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 현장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